지난 1부 고도근시 안경테 고르는 법 어떠셨나요? 이유도 모르고 계속 어지럽고 불편한 안경 맞추실 건가요? 높은 도수로 인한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까요? 안경테를 잘 고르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안경 렌즈를 고르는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안경 렌즈 고르는 법 최대한 쉽게 풀어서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로 안경 렌즈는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10년 전, 5년 전만 해도 압축 몇 번으로 끝났지만 요즘은 안경 렌즈 설계 방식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구면, 비구면, 내면 비구면, 양면 비구면으로 설계가 바뀌면서 렌즈의 커브가 점점 더 평평해지고 주변부의 왜곡을 최소화함으로써 울렁이지 않고 선명한 시야가 확대됩니다. 양면 비구면 쪽으로 갈수록 렌즈가 얇아지고 주변부의 왜곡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변부의 왜곡뿐만 아니라 안경을 쓰면 눈이 작아 보이는 형상도 최소화하며 미용적으로도 우수합니다. 고도근시 분들이 안경원에 내원하면 양면 비구면 렌즈를 강력 추천드리는 것은 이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두 번째, 안경 렌즈 가공 시 OH 측정 높이가 중요합니다. 디자인들이 강화되면서 측정되어야 하는 요소 중에 하나는 OH입니다. 아무리 좋은 렌즈를 선택하셨다고 해도 OH 측정이 안 되었다면 50%만 일하고 50%는 안 한 겁니다. OH를 정확하게 측정하여 그 부분에 도수를 넣어야만 어지럽지 않은 안경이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눈의 초점은 여기인데 렌즈 두께 때문에 OH를 내려서 만들면 안경 렌즈는 얇아지지만 눈에 안 맞는 안경입니다. 이런 경우 안경을 올려서 보아야지만 더 선명하게 됩니다. 안경을 편안하게 만드는 요소는 두께가 아닙니다. 초점의 위치가 내 눈과 일치했을 때입니다. 이거 예전보다 더 두꺼운 것 같은데 저렴한 렌즈 사용한 거 아니에요? 아니고요. 초점을 정확하게 맞춰서 해드리다 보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쓰던 테에 렌즈만 바꾼 경우 이전에 초점을 맞춰 제작하지 않았다면 렌즈의 두께가 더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안경사는 렌즈 도수에 맞는 안경테를 추천해드리니 실력 있는 안경사를 만나셨다면 믿고 맡겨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셋째, 안경 렌즈 코팅 옵션을 꼭 신경 쓰세요. 안경 렌즈 회사들이 많아지면서 안경 렌즈의 코팅도 다양해졌습니다. 내구성, 블루 라이트 차단, 근적외선 IR 차단, 변색 렌즈 등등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두께에만 연연한 나머지 코팅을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렌즈의 내구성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세먼지와 같이 보이지 않는 먼지들을 닦을 때 스크래치가 많이 납니다. 얼마만큼 표면이 미끌미끌한지, 몇 겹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지에 따라 충격을 완화할 수 있겠지만 내구성이 좋은 만큼 불편한 부분도 있습니다. 내구성이 좋은 회사들은 대개 두께에는 크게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블루 라이트 차단 제품은 컴퓨터 업무와 핸드폰을 보실 때 유해광선을 차단하는 제품이다 보니 보안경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일하는 분야가 디자인이나 그림 쪽이라 색을 민감하게 분별해야 한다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흰 바탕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일반적인 사무나 컴퓨터 엑셀 작업, 한글 작업 등등 흑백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업무들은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 근적외선 IR 차단 렌즈는 태양빛에서 오는 열을 막아주고 노화 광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서 주름을 예방하고 각종 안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40대 이상이신 분들은 블루 라이트 차단과 근적외선 IR 차단을 통해 보안경으로 훌륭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변색 렌즈는 실내에서는 투명한 안경으로, 실외에서는 선글라스가 되는 렌즈로 자외선 및 눈부심 감소에 최적화된 옵션입니다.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 두었으므로 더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고도근시 안경 렌즈 고르는 세 가지 방법 어떠셨나요? 최대한 쉽게 쉽게 설명드리다 보니 전문적인 부분을 배제해야 해서 명쾌하게 이해하시기 어려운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늦더라도 대댓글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도근시 여러분들, 지금 쓰고 있는 안경 도수도 안 맞고 착용감도 불편하신가요? 1부, 2부 내용 잘 숙지하셔서 꼭 편안한 안경 맞추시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힘내서 유익한 안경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